얘들아, 지난주에 보니까 하늘에서 이게 막 내리고 있더라. 뭐가 내렸지? 하늘에서 이게 막 내리고 있더라. 마, 만, 어, 지난주에 와, 와, 주한아, 주한이의 한 주 동안에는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구나. 정말 멋지다. 이모도 그런 삶을 한번 살고 싶다. 얘야. 하늘에서 뭐가 내리더라? 비가 내렸어. 그런데 어떤 사람이 비가 내리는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사랑이 저 비처럼 나한테 쏟아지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대. 그래서 이 노래를 만들었대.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같이 노래해 볼까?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다시 처음부터 해볼까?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그랬더니 너무 신났나 봐. 헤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호 주의 은혜로 헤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어떻게 춤출 거야? 한 번 더 해요 해볼까? 헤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호 주의 은혜로 헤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와, 우리 수아 형님 오늘 목소리도 진짜 곱다. 그러면 이번에는 하늘에서 뭐가 쏟아졌으면 좋겠어? 두 번째는 주의 사랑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이번에는 주의 사랑이라고 생각해보자. 그 다음에 아, 나는 하늘에서 이런 게 내렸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게 있으면 손을 번쩍 들고 이야기해줘. 우와, 온이 준비됐다. 온아, 오늘 너 정말 진짜 멋진데? 얘들아, 온이 봐봐. 온이 율동하려고 이렇게 딱 준비하고 있어. 다시 우리 주의 사랑이 준비. 주의 사랑이. 아이고. <laughs> 네. 야. <laughs> 네. 춤추리 준비. 하나 둘 시작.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덮네. 한 번 더 주의 사랑이. 오, 오늘 잘한다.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덮네. 헤호 헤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호 주의 은혜로 헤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한 번 더 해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너희는 하늘에서 뭐가 내렸으면 좋겠어? 요구르트요? 그래? 너희 만약에 하늘에서 요구르트가 내리면 어떻게 할 건데? 그 아래서 아 하고 입 벌리고 요구르트를 다 먹을 거야? 또 뭐가 내렸으면 좋겠어? 우유! 아, 마리솔은 우유래. <laughs> 오늘 굉장히 동생들이 많이 치고 올라온다. <laughs> 그래서 생, 어 그래, 너희가 좋아하는 것, 그래, 하늘에서 먹을 것이 쏟아지면 좋겠구나. 그래서 옛날 옛날에 주한이가 알려줬던 것처럼 만나도 내려주셨나 봐. 그 얘기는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가장 사랑하신다는 뜻이래. 우리한테 필요한 거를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주신다는 뜻이래. 어, 그러면 우리도 다시 하나님 좋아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라는 마음으로 한 번 더 노래해보자. 조금만 더 빨리 해주세요. 하나, 둘, 시작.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덮네. 뭐라고? 뭐가 내려온다고? 주의 사랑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덮네. 그랬더니 너무 신나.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너희 어떻게 춤출 거야? 한 번 더 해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주... 한 번 더 해볼까? 해요. 일어나서 일어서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그렇구나. 앉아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비처럼 내려오면 내가 이렇게 즐거워지는구나. 하나님의 사랑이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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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더니 내 마음속에서 나도 하나님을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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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싹이 튼데 오나 앞에 나와서 할까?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옳지. 어, 좋아요, 좋아요. 두 번째 찬양 그럼 앞에 나와서 해요. 우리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싹 트고 있어요 라고 앞에 나와서 노래하고 싶은 어린이들은 앞에 나와서 하자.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오니도?
네, 좋아요. 그러면 내 마음속에 싹 튼 사랑을 하나님한테도 알려드릴까? 처음에는 아기 싹 나와라. 우리 동생들 싹 나오라고 하자. 작은 싹 나와라. 준비 시작. 준비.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펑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펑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펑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펑. 우리 이번에는 무슨 싹 나오라고 할까? 우린 이번에 무슨 싹 나오라고 할까? 어떤 싹? 아, 아, 어, 조금 더 큰 싹 나오라고 할까요, 라온아? 좋아요, 좋아요. 그럼 이번에는 형님 싹 나오라고 합시다. 그러면 준비, 우리 옆으로 조금만 더 갑시다. 형님 싹 큰 싹이 나와야 되니까. 언제 준비됐니? 어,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커다란 싹 나와라. 뚝딱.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한 번 더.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우와. 자, 앞에 나온 어린이들 차렷 인사. 아이고, 인사. <laughs> 네, 네. 잘했어. 은지 짠. 예. 아우, 잘했어요. 와, 그런데 내가 지금 이모 삼촌 엄마 아빠 앞에서 칭찬하고 싶은 어린이가 또 한 명 생겼어. 헉, 해율아, 오늘 진짜 멋지다. 해율이가 조금 늦었는데 오자마자 앉아서 반짝반짝 눈빛과 아주 예쁜 목소리로 멋지게 노래하면서 율동하더라. 깜짝 놀랐어. 그랬어. 우리 모두 해율이한테 칭찬 박수 한번 해줄까? 어떻게 하냐면 이모가 좋아하는 칭찬 박수가 있는데 양손 나와라 짠! 한 다음에 잘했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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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율이가 잘했구나 칭찬하고 마지막에 해유리를 향해 주는 거야. 준비 시작. 잘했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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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유리가 잘했구나 칭찬. 어이, 잘했다. 두 번째 칭찬 박수 주인공이 누가 될지는 한번 기다려 보세요. 자, 옛날 옛날에 유다에는 여러 왕들이 있었어. 다윗 왕, 그리고 솔로몬, 르호보암, 아비암 등등등 이런 여러 왕들이 있었대. 하나님께서는 다른 왕들도 다윗 왕처럼 나를 사랑하고 내 말을 잘 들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아이고, 그러지 못했대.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은 참 좋은 왕이었어. <laughs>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아, 르호보암아, 아비암아, 너희도 다윗처럼 백성들에게 좋은 왕이 되어주거라 라고 하셨지만, 다른 왕들은 아, 하나님 말씀 듣는 건 귀찮아. 내 마음대로 하는 게 더 좋겠어. 아우, 나는 그냥 내 마음대로 행동할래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어. 이걸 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 오, 하나님의 마음은 많이 아프셨대. 그러던 어느 날 르호보암이 할아버지고 아비암이 아빠고, 그럼 아비암의 아들인 아사라는 왕이 새로운 유다의 왕이 되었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아사 왕은 어떤 왕이었을까? 얘들아, 아사 왕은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왕이었을까? 아니면 다른 왕들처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왕이었을까? 어떤 왕이었을 것 같아? 나는 왠지 아사 왕은요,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했을 것 같아요. 그렇구나. 손 내리세요. 나는요, 아사왕이 다른, 다른 솔로몬이나 르호보암, 아비암처럼 별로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은 왕이었을 것 같아요. 오, 그래. 온이는 그렇구나. 그렇구나. 좋아요. 온이는 그렇게 생각했어. 그러면 아사는 어떤 왕이었는지 우리 다 같이 말씀 나라. 자, 글자를 아는 형님들, 동생들을 위해서 또박또박 멋진 목소리로, 적당한 목소리로 도와주세요. 준비, 시작! 아사는 다윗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살았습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얘들아, 아사는 누구처럼? 다윗처럼 누구 보시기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떻게 살았대? 바르게 살았대. 아, 그렇구나. <laughs> 호나. 아사왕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다윗처럼 바르게 살았대. 아사는 하나님을 사랑했어. 아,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나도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어요. 헉, 그렇네. 어떡하지? 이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 자꾸 예배를 하네. 저거는 우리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일이야. 안 되겠다. 이대로 두고 볼 순 없어. 여봐라! 저 모든 우상들과 신상들을 불태워 없어버려라! 하고 아사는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과 신상들을 모두 모두 없애버렸대. 이것을 하나님의 마음이 아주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이 되었어. 얘들아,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아사처럼 지내길 원하실까? 아니면 르호보암이나 아비암처럼 지내길 원하실까? 어, 아사왕처럼. 어서와 하진아. 아사왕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하신대. 너희는 사랑하는 게 뭐가 있어? 너희는 뭘 좋아해? 어, 엄마, 아빠, 아까 석인이는 요구르트도 좋아한다고 했던 것 같아. 또 노래도 좋아해. 어떤 거야? 음악도 좋아해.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 핸드폰 게임도 있고 장난감들도 있고 숲학교 가는 것도 재밌고, 그리고 오늘 처음 알았는데 너희 다큐멘터리 보는 것도 좋아한다며? 어, 그래. 그렇구나. 이렇게 우리를 즐겁고 재미있게 해주는 것들이 아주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뭘 가장 좋아했으면 하실까? 바로 하나님을, 얘들아, 너희가 제일 좋아하는 게 나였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거든. 내가 너를 먼저 사랑했거든. 그러니까 너희도 나를 제일 좋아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제일 좋아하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을까? 아, 우와. 하진이 형님이 이 아래에서 섬김이요. 내가 섬길 때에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그렇구나. 하나님은 사랑이시. 아, 큐티도 하고 우리가 말씀을 읽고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매일매일 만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래. 어? 나는요, 세상에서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어린이에요. 음, 그렇구나. 좋아. 그럼 우리 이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하자. 어떤 방법으로 고백할 수 있어? 기도! 딩동댕동. 우리 다 같이 준비. 시, <laughs> 시, 오늘 예배는 스탠딩은 아니었는데. 자, 자, 준비 시작. 오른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왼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가슴으로 내려옵니다. 와, 은재 멋지다. 눈 감고 하나님, 장난감도 먹을 것도 아주 좋지만 세상에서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다윗처럼 아사처럼 하나님을 사랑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조심.